이혼한 남편이 다시 만나자고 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건가요? 처음에는 정말 끔찍했어요. 얼굴도 보기 싫을 만큼 미워했거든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때만 해도 다시는 연락하지 말자고 생각했죠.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 사이가 조금씩 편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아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락하던 게 자연스러워졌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안부 문자를 주고받게 되었어요. 가끔 함께 밥도 먹고 생일에는 축하 메시지까지 보내는 사이가 된 거죠. 결혼 생활 때는 그렇게 치열하게 싸웠는데 이혼하고 나니까 오히려 서로에게 조심스럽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서로 상처 주는 말도 서슴없이 했는데 지금은 웃으면서 대화하는 관계가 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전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지금 우리 모습을 보니까 결혼 생활을 이렇게만 했어도 이혼은 안 했겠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정말 그랬겠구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서러웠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 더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전 남편이 농담처럼 말했지만 진심이 느껴졌어요. 우리 다시 생각해 볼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제 마음이 완전히 복잡해졌어요. 솔직히 지금의 관계가 편하고 좋거든요. 서로 존중하면서 대화하고 예전처럼 감정적으로 상처 주지도 않고요. 하지만 동시에 무서워졌어요. 혹시 다시 결혼하면 예전의 문제들이 또 반복되는 건 아닐까? 지금 좋은 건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인 건 아닐까? 결혼은 연애와 다르고 이혼 후의 관계는 또 다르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 우리가 편한 건 서로에게 기대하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재결합이라는 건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혼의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었는지, 서로 진짜 변했는지를 냉정하게 봐야 하죠. 지금 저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있어요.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현실적으로 판단하려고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